사랑하는 서문교회 성도 여러분, 샬롬. 칠월 삼일 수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작년 이맘때인 칠월과 팔월에 우리가 매일 성경 진도에 따라 예레미야서의 전반부인 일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의 말씀을 묵상했었는데요. 올해 칠월과 팔월에는 후반부인 이십육 장부터 오십이 장까지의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그저께와 어제 이틀 동안 벌써 이십육 장이 끝났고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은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인데요. 그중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할 때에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예레미야에게 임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말씀하시되 너는 줄과 멍에를 만들어 네 목에 걸고 유다의 왕 시드기야를 보러 예루살렘에 온 사신들의 손에도 그것을 주어 에돔의 왕과 모압의 왕과 암몬 자손의 왕과 두로의 왕과 시돈의 왕에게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그들의 주에게 말하게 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너희의 주에게 이같이 전하라. 나는 내 큰 능력과 나의 쳐든 팔로 땅과 지상에 있는 사람과 짐승들을 만들고 내가 보기에 옳은 사람에게 그것을 주었노라. 이제 내가 이 모든 땅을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주고 또 들짐승들을 그에게 주어서 섬기게 하였나니 모든 나라가 그와 그의 아들과 손자를 그 땅에 기한이 이르기까지 섬기리라. 또한 많은 나라들과 큰 왕들이 그 자신을 섬기리라. 아멘. 매주일 점심 식사 이후에 모이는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소그룹 모임에서 우리는 요즘 사도신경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삼 주에 걸쳐서 삼위일체 하나님에 관해 배운 후 지난주일부터 드디어 사도신경의 첫 번째 항목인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를 본격적으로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아주 짧고 간단한 한 문장이지만 그 안에 굉장히 많은 의미가 들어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매우 유익한 시간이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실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경륜과 섭리로서 보존하고 통치하시는 분이며 또한 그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실하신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 등을 배웠습니다. 방금 읽어드린 예레미야 이십칠 장 오늘 본문에도 그와 비슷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당시 서로 힘을 합쳐 바벨론에게 대항하려 했던 에돔왕, 모압왕, 암몬왕, 두로왕, 시돈왕에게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줄과 멍에를 보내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 절, 나는 내 큰 능력과 나의 쳐든 팔로 땅과 지상에 있는 사람과 짐승들을 만들고 내가 보기에 옳은 사람에게 그것을 주었노라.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 크게 세 가지로 요약되고 있습니다. 땅 또는 지구, 그리고 그 땅에 사는 사람들, 그리고 나머지 모든 짐승들입니다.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다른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 만드신 것이 아니라 내 큰 능력과 나의 쳐든 팔로, 즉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친히 만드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만들기만 하셨습니까? 아니죠. 내가 보기에 옳은 사람에게 그것을, 즉 내가 만든 이 땅과 사람들과 짐승들을 주었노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보기에 옳은 사람이 아니라, 또는 그 사람 자체가 가장 옳고 훌륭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사람입니다. 즉 철저하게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 절대 주권에 따라 어느 누군가에게 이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기원전 육백 년경 이스라엘 주변 고대 근동 지역에서는 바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었던 것입니다. 육 절, 이제 내가 이 모든 땅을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주고 또 들짐승들을 그에게 주어서 섬기게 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비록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지만 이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인물로 세움을 받았기에 그 당시 그 인근 지역의 많은 나라들을 정복하는 일에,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인 남유다 왕국의 죄악을 벌하고 징계하는 일에 일종의 도구로 쓰임을 받았기에 하나님은 그를 가리켜서 내 종이다 라고까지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느부갓네살 왕에게 너희들 힘을 합쳐 어리석게 대항하려 하지 말고 그의 다스림을 순순히 받으라고 말씀하신 것이에요. 그게 곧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요, 또 너희가 살 수 있는 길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팔 절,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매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하나님께서 그들이 멸망하기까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 민족을 벌하실 것이지만, 그러나 십일 절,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메고 그를 섬기는 나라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땅에 머물러 밭을 갈며 거기서 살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다른 사람들보다 선한 사람이기 때문에, 또는 그가 항상 옳기 때문에 그에게 순종해야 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사실 굉장히 포악하고 잔인한 사람이었는데요. 하지만 그런 사람조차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신비한 섭리 속에서 하나님의 가장 선한 뜻을 이루는 하나의 도구로 쓰일 수 있을 정도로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사실을 분명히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느부갓네살 왕에게 모든 권세를 주셨지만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그의 통치가 또 그가 다스리는 바벨론 제국이 영원히 계속되지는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칠 절, 모든 나라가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아들과 손자를 섬길 것이지만 그러나 그 땅의 기한이 이르면 드디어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되면 주위의 많은 나라들과 큰 왕들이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오히려 자기들을 섬기게 할 것입니다. 그 자신을 섬기리라고 조금 애매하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옛날 개역 한글 성경은 여러 나라와 큰 왕이 그로, 즉 느부갓네살 왕으로 또는 바벨론으로 하여금 자기들을 섬기게 할 것이다 라는 식으로 잘 번역했습니다. 근데 왜 바꿨는지 모르겠어요. 한마디로 불의하고 포악한 느부갓네살 왕과 바벨론 제국을 하나님께서 공의롭게 심판하실 때가 곧 올 것이니 그 심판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고 지금 당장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사람에게, 바벨론에게 순순히 다스림을 받는 것이 너희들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는 옛날 일제 치하에서 우리나라가 일본의 식민지가 되었던 것이나 북한의 김일성 일가의 오랜 독재 체제나 또는 오늘날 그저 자기 배만 불리는 탐욕스러운 대통령 또 위정자들의 그런 행태를 합리화하면서 그들에게 무조건 복종해야 한다, 무조건 참아야 한다 라는 근거 구절로 삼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우리 성도들의 정당하고 합법적인 성경적인 저항의 영역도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날 그런 전범 국가나 독재자들이나 또는 악한 위정자들을 향해서도 하나님께서 똑같이 나의 종이라고 부르시며 그들에게 어떤 경우에라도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가 순순히 순종하고 복종해야 한다고 말씀하실는지 솔직히 확신하기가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때로 우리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이 세상에 일어난다 할지라도 자격이라고는 전혀 없어 보이는 사람이 설령 최고 권력자의 자리에 앉았다 할지라도 그 모든 일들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과 절대 주권을 따라 하나님의 신비한 섭리 가운데 되어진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현실이 너무 고통스럽고 견디기 힘들어도 심히 속상하고 너무너무 안타까울지라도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기한이 속히 끝나기를 소망하는 가운데, 그 악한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기대하는 가운데, 또한 우리 자신의 죄악된 모습을 그들을 통해 다시금 깨닫게 하시고 또 회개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징계와 채찍을 우리가 겸손히 받는 가운데 끝까지 참고 기다려야 할 때도 분명히 있는 것이에요.
이 땅에 있는 세상 통치자와 권력자들은 아무리 선하다 해도 사실은 다 오십 보, 백 보입니다만, 그래서 우리가 순종하는 것이 정말 어렵고 힘든 경우도 종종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만, 그러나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선하고 가장 완전하신 왕을, 하나님의 진짜 종을 우리 위에 세워주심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즐겁고 기쁘게 그 왕의 멍에를 메고 그분께 영원토록 순종하게 하셨습니다. 그 왕이 누구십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일찍이 이 땅과 사람들과 짐승들을 하나님께 받은 우리의 대표자 첫째 아담이 실패했던 그 모든 것들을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이 온전히 다 이루심으로써, 하나님께 온전한 순종을 드리심으로써, 그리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예수님의 그 의를 힘입어 우리는 하나님의 참 백성이 되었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아니라, 또는 이 땅의 어떤 대통령이나 권세자들이 아니라 예수님을 우리의 참된 왕으로 믿고 그 앞에 겸손히 엎드려 그의 멍에를 맬 것인가, 아니면 예수님께 순종하기를 거절하고 그 굴레와 멍에를 벗어던질까에 따라 영원한 생명과 사망의 심판이 나뉘게 됩니다. 예레미야 시대에 포악하고 잔인한 느부갓네살 왕을 섬겨야 했던 그 멍에와 그 짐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니었지만, 가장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과 함께 매는 멍에는 쉽고 그 짐은 가벼운 것이기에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즐거이 맬 수 있는 그런 멍에와 짐이기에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 안에서 참된 쉼과 안식과 영생을 누리는 가장 복된 자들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세상 정치와 관련된 뉴스를 보고 들으면 참 너무 답답하고 속상하고 안타까울 때가 많이 있지만, 그래서 나라를 위해, 위정자들을 위해 우리가 더 기도할 수밖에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영원하신 왕, 참된 왕 예수님 안에서 진정한 기쁨과 자유와 안식과 영생을 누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오늘도 주님 앞에 즐거이 순종하는, 주님과 함께 멍에를 메고 이 믿음의 길 기쁘게 걸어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동시에 이 세상을 절대 주권에 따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섭리의 하나님이신 것을 저희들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의 작은 머리로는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도무지 다 이해할 수 없고 때로는 순종하기 정말 어려운 그러한 위정자들이 저희 위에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선하심을 저희들이 신뢰하며 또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있음을 믿으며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기간 동안 저희들 잘 참고 견디는 그와 같은 성숙한 성도들로 이 땅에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희들을 위하여서 가장 선하신 왕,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나라의 왕으로 세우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예수님의 그 멍에를 메고 오늘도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주님께 순종하는 그와 같은 믿음의 성도들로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 서문의 성도님들 가운데 연약한 성도님들 많이 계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긍휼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기대하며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많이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연약한 자들에게 강건함을 더해 주시고 참 또 여러 가지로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하나님 친히 위로하여 주시고 돕는 손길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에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며 주님 앞에 겸손히 순종하는 복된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요. 저녁에 찬양과 기도의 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